안녕하세요. 아망 튜브입니다. 오늘은 아망에서 운영하는 편집샵에 와봤는데요. 저희 편집샵에서는 뭐 사입 제품도 있고 하지만 자체 제작 상품이 있어요. 특히 이 바지는 개그우먼 김지혜 씨가 저희가 이 제품을 들여서 한 800, 900장을 판 스테디셀러 바지인데요. 이 바지가 어떻게 제작되어 있는지 지금부터 한번 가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떤 옷을 제작할지 스케치한 후 원단은 또 어떤 종류를 사용할지 머릿속으로 구상한 후 원단 시장에 방문하는 것이 좋습니다. 동대문 종합시장 D동에는 원단과 부자재 상가가 있는데요. 2층으로 올라가시면 원단 종류가 표시된 맵이 있으니 참고해서 찾아가시면 됩니다. 상가마다 이런 원단 샘플들이 쌓여 있는데 원단 샘플을 스와치라고 불립니다. 요런 스와치들을 여러 가지 가져가서 자세히 살펴보고 최종 원단을 선택하는 것이기 때문에 의류 사업자분들에게는 무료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당당하게 요청하시면 되고요. 스와치에는 원단의 혼용률과 조직 이름, 인치당 단가가 표시되어 있어요. 이 원단은 울 혼방으로 스판기가 있는 재질이고 두께감도 있어서 팬츠 제작용으로 선택되었다고 합니다.
후드 봄 컬러 추가돼.
아, 언제쯤? 그것도 이번 달 안에?
지금 나왔는데 스와치만 나오면 돼서.
이렇게 제작하고자 하는 원단을 골라서 구매하셨으면 옷을 만들어줄 제작 공장이나 패턴실에 넘길 작업 지시서를 작성합니다.
스티치 그림을 그려줘야지 작업 지시 할 때 편하거든요, 공장들은. 그래서 여기도 핀탁을 잡아준다고 표시를 해줘야 돼요.
대략적인 스케치와 디테일을 표시하고 상세 사이즈를 쓰신 후 진행하고자 하는 컬러별 원단 샘플을 같이 붙이시면 끝이에요. 요 팬츠는 세 컬러를 우선 진행하실 계획인가 봐요.
사진으로는 이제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서류상으로 문서를 준비해주면 공장에서 더 알아듣기가 쉽죠.
패턴실은 제작하고자 하는 디자인과 사이즈를 가져가면 실제로 공장에 가져가서 제작할 수 있게 패턴을 떠주는 곳이에요. 특히 옷을 처음 제작하시는 분들은 정확한 샘플 작업을 위해 필요한 과정이라고 합니다. 이곳 MNJ 패턴 연구실에서는 패턴 교육 프로그램도 진행하고 계신데 디자이너가 패턴을 직접 만들 수 있다면 업체에 맡기지 않고 바로 제작이 가능하기 때문에 큰 메리트가 된답니다. 이렇게 제작된 패턴과 작업 지시서를 가지고 공장으로 갑니다. 다량의 메인 제작을 하기 전에 샘플 제작을 먼저 의뢰하시면 되는데 초기에는 샘플 비용이 발생하는데 추후에 메인 제작으로 공장을 돌리게 되면 보통 샘플은 무료로 제작해 주신다고 합니다.
한 번에 원하는 제품이 딱 나오기는 어렵고 이렇게 디자이너가 직접 입어보면서 핏이나 디테일 수정을 거쳐서 메인 제작 진행을 할지 말지 정하시면 돼요. 오늘은 초기 제작은 아니고 팬츠의 reorder를 위해 공장을 방문했어요. 공장 사장님의 협조하에 옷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실제 사이즈로 제작된 패턴을 가지고 옷을 제작합니다.
미디움 99 위에다 이렇게 올려놓고 이렇게 자르는 거예요.
우선 제작 수량에 맞는 원단을 개수만큼 자르고 재단할 모양을 꼼꼼하게 체크합니다.
이거 나라시하고 마카까지 넣고 하는데 얼마나 걸려요?
사이즈와 모양대로 재단하시는 모습이에요. 많은 수량을 한 번에 작업하기 때문에 오차나 실수가 절대 없어야겠죠? 이렇게 잘려진 모양이 바지 한쪽의 앞면 혹은 뒷면이 되겠네요. 팬츠 허리 밴딩 부분에 들어갈 고무줄도 사이즈에 맞게 커팅합니다. 생각보다 더 많은 과정이 수작업으로 이루어지고 있네요. 재단한 천을 앞판, 뒷판, 밴딩, 그리고 택까지 붙여서 재봉하면 하나의 제작 팬츠가 완성된답니다. 공장 사장님과 소통하며 많은 수정 과정을 거쳐 만족스러운 핏과 디자인이 나왔다고 하네요. 소비자들에게 판매하기 위해서는 꼼꼼한 검수가 필수인데 워낙 다량으로 제작하기 때문에 공장 자체에서는 검수가 누락되는 부분들이 많이 생겨요. 또 배송 일정과 공장 제작 일정 맞추기 등이 디자인 외에 제작자가 가장 신경 써야 할 부분들이랍니다. 기존 부츠컷 스판 슬랙스와 같은 재질의 와이드 팬츠도 제작 예정이라 샘플이 완성되어 있네요.
이것도 비슷한 같은 원단인데 핏만 내가 지금 바꿔서 한 것 같아.
반응이 좋았던 제품은 다양한 핏이나 두께, 컬러로 조금씩 변형하며 꾸준히 제작하는 것도 자체 제작 상품의 판매 노하우 중 하나랍니다. 자체 제작 의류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재밌게 보셨나요? 사입 판매보다는 복잡하고 단가 자체도 높아질 수밖에 없지만 내 제품을 브랜드화하기에는 아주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의류 창업 관련해서 또 다른 유익한 정보 가지고 올 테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